집합. 집합이 뭔지 읽어봐. 소리내서. 네, 요거에서 중요한 건 여기 보시죠? 저기요? 여기 보세요. 보지 마세요. 네, 여기 보세요. 분명히 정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반에서 남자인 사람 분명하지? 여자인 사람 분명해. 근데 키 큰 사람 하면 어디서부터 키 큰지 어디서부터 키 작은지 모르지? 그런 것들. 그런 건 안 돼. 근데 남자, 여자 이런 건 되고요. 혹은 관현이보다 키가 큰 사람 이런 거는 될까 안 될까? 돼요. 맞아요. 돼요. 그리고 집합 안에 있는 대상 하나하나를 원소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반 남자라고 하면요. 원소가 뭐가 있을까? 관현이 있겠지. 우리 반 여자라고 하면 은영하고 쌤 있겠지. 두 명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여기 보실래요? 보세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이 기호를 알아야 돼. 집합은 얘라고 하고 원소를 얘라고 해. 우리 반 남자는 집합이야, 원소야? 집합이야. 그 중에 원소가 관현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 반 남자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 요거 기호 잘 보시고 관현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반 남자 똑같이 적고 쌤 넣으면 남자 아니니까 이렇게 적어줘야 돼. 요거는 얘가 더 크니까 이쪽으로 벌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쉽게 기억할 수 있어요. 집합인 거 한번 찾아볼까? 일 번 십의 양의 약수들의 모임. 오엑스? 오. 정확하지. 손이 큰 학생들의 모임. X. 팔보다 작은 짝수인 자연수의 모임. 오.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의 모임. X. 그리고 집합의 표현 봅시다. 세 가지 있네. 원소 나열법 해가지고 육 이하의 소수의 집합이라고 하면 원소 나열법은 어떻게 하냐? 얘가 A라고 했을 때 A는 요거 가로 하고요. 일, 안 되네. 이, 삼, 오. 요게 육 이하의 소수죠. 첫 번째, 원소 나열. 다 나열하는 게 원소 나열법. 두 번째는 조건 제시법이 있어요. 얘는 A는 X, 바, X는 육 이하의 소수.
라고 적어줄 수 있고, 세 번째는 벤 다이어그램. 세 번째는 그림이에요. 요렇게 A 해서 이, 삼, 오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뭐라고? 나열했지? 원소 나열법. 두 번째는 조건을 제시하는 것. 세 번째는 벤 다이어그램. 유한집합, 무한집합. 원소가 유한개인 거는 유한집합, 무한이, 무수히 많은 거는 무한집합. 공집합은 뭐게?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하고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줍니다. 봤어? 기호? 동그라미에다가 요거 해주면 돼. 그 다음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N 적어주고 A라고 해주면 개수입니다. 자, 여기에서 A가 일, 이, 삼이래. 그러면 N, A는 얼마 돼야 돼? 개수가 몇 개 있을까? 세 개 있지. 얘가 B면 N, B는 몇 개? 엄청 많지. 무수히 많다. C는 없고. 자, 그리고 요거 헷갈리니까 잘 보세요. 얘는 공집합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 공집합의 개수라고 하면 몇 개? 영 개예요. 근데 얘, 얘라고 해요. 얘는 집합 자체에 얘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림을 그리면요. A가 이렇게 된 거는 공집합이고요. 이렇게 된 거는 A 안에 공집합이 들어있는 것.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적어둘 수 있는 거. 그래서 얘는 일일까 영일까? N 좀 좀 해도 일. 맞지? 그리고 영. 요거는 일. 봅시다. 집합의 뜻, 집합인 것만 보기에서 고르시오. 기역은 집합. 니은은 가까운 수, 어디까지 가까운지 모르지. 디귿은 오보다 큰 정수? 응, 오. 아름다운 배우? X. 우리나라 광역시? 오. 우리 반에서 키가 큰 학생의 모임. X. 그래서 기역, 디귿, 미음이고 원소 사이의 관계 이십보다 작은 소수의 집합을 A라고 한대요. A는 그럼 원소 나열법으로 다 말해보면 뭐뭐 있어? 이, 삼, 오, 칠, 그 다음 소수? 십일, 그치? 십구까지. 이렇게 되지. 자, 이는 이 안에 들어갑니다. 맞나? 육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맞고, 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맞고, 십오는 들어갑니다. 아니고, 오 번, 십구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 번. 이제는 요 밑에 유제 안 풀어준다. 너무 쉬워서. 쉽지? 집합의 표현. 어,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조건 제시법으로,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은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 일 번은 조건 제시한 원소 나열이야. 둘째 뭐야? 나열한 거지. 원소 나열이야. 그래서 조건 제시법으로 바꾸래요. A는 X, 바, X는 어떤 수의 모임이야? 삼십 이하의 뭐의 배수? 육의 배수. 요것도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B는 얘도 원소 나열법이니까 조건 제시법으로 바꿔줘야겠죠. X by X는 이십에 어 이십에 약수예요. 근데 양의 약수. 밑에 거 맞지? <laughs> 자, C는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야겠네, 이제는. 얘의 홀수 일보다 크니까 삼, 오, 칠, 구 이렇게 네 개 되겠네. D는 얘는 영이래. 요거 인수분해 해주면 마이너스 육이랑 x 플러스 사는 영이지. x는 육 또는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육 이렇게 적어주면 되네. 끝. 유한집합과 무한집합. 유한집합인 것을 고르시오. 땡땡땡 있으면 무한이겠지. 얘 유한 아니고. 니은은 X, 디귿은 동그라미, 리을은 무한이야, 유한이야? 무한이지, 너무 많지. 그래서 X. 자, 요거인 실수 뭐 있어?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되지? 그거 없어. 그냥 공집합인 거야. 없어도 얘가 명확하면 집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X, A는 X by X는 오십보다 작은 구의 양의 약수. 다 불러볼래? 응. 몇 개 있어? 다섯 개. B는요?
다 불러볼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그럼 N, B, B의 개수는 여섯 개고요. N, A는 다섯 개예요. 그래서 육 빼기 오 해주면 일. 밑에도 풀 수 있을 거고. 자, 그 대신 칠 번 한번 보자. 보기에서 오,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뭐가 맞았을까? 기역 오엑스? 오, 맞아. 니은 오, 디귿. 음, 리을. N은 개수예요. 일 빼기 일은 영. 음, X, X. 자, 부분 집합. 아까는 원소였고요. 이번에는 집합이에요. 집합이 A라고 하고요. 안에 또 B라는 집합이 있는 거야. 그래서 부분 집합. 이 안에 속하는 집합이에요. 이 안에 일, 이가 있고 삼, 사가 있어. 그럼 A에는 일, 이, 삼, 사가 들은 거고 B에는 일, 이가 들은 거죠. 그럼 A가 B에 속한 거야? B가 A에 속한 거야? 응, B가 A에 속한 거죠. B는 A에 속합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자, 근데 요거랑 아까 배웠던 요거랑 뭐가 다르냐면 얘는 여기는 원소고 얘는 집합이에요. 근데 요거는 집합 대 집합이에요. 요게 달라. 좀 이따 문제에서 좀 나와요. 자, 그리고 요거 하나씩 읽어볼까? A의 모든 원소가 B에 속할 때 이번에는 B가 더 크네. 쌤은 A가 더 큰 걸로 그렸는데 그럼 A를 B의 부분 집합이라고 합니다. A가 B에 속합니다. 성질 일 번 읽어보세요. 요거. 음, 모든 집합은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이다. 자, A가 요렇게 있지. A가 똑같은 거 있어요. A랑 A랑 똑같지. 그러면 어디든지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한테 부분 집합이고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건요. 모든 거에 들어갈 수 있어. 아무것도 없으면. 그리고 A가 B에 속하고요. B가 C에 속하면 A도 C에 속하겠지. 그림 한번 그려볼까? A가 B에 속한대요. 그리고 B가 C에 속한대요. 그럼 C 안에 A 있는 거 맞는 거겠지. 요거 기억하고 서로 같은 집합 얘가 B에 속하고 얘가 A에 속할 때 그럼 둘 다 서로 속하니까 같은 거겠죠? 이렇게 되고요. 서로 같지 않을 때는 같지 않다라고 나타냅니다. 진 부분 집합 뭐게? 한번 읽어볼래?
볼까요? A가 B에 속하긴 해. 근데 A가 B는 아니야. 그러면 A를 B의 진부분 집합이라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집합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줄게. 진부분 집합. A가 B에 속하고요. B는 일, 이, 삼을 가지고 있어. 자, 그럼 A는 뭐가 되냐? 일단은 공집합 가능하고요. 공, 그리고 일, 이, 삼, 그리고 일, 삼, 일, 아이고, 일, 이. 이렇게 되는데 뭐만 안 돼? 일, 이, 삼만 안 되는 거. 자기 자신이랑 같아지면 안 되는 거예요. 요거를 진부분 집합이라고 합니다. 진부분 집합의 개수도 해볼까? 음, A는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의 부분 집합의 개수 먼저 알아야 돼. 부분 집합의 개수는 뭐냐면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사도 되고 오도 돼. 그리고 일, 이도 되고 일, 삼도 되고 일, 사도 되고 일, 오도 돼. 요런 거예요. 그러면 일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경우의 수 생각해야 돼. 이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삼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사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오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그래서 이의 오제곱. 요게 부분집합의 개수예요. A에. 그러고 나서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일까? 여기에서 얘네가 다 들어가는 것만 빼면 돼. 이의 오제곱에서 마이너스 일. 진부분 집합의 개수예요. 여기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볼까? A의 부분집합의 개수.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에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제곱이 부분집합의 개수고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돼야 돼? 이의 육 제곱에 뭘 빼야 돼? 마이너스 일. 자기 자신 다 들어가는 것만 빼주면 돼. 특정한 원소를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이게 지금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건데 정말 쉬워요. 한번 보세요. 알겠죠? 밑에 문제로 한번 바로 볼게요. A를 일, 이, 삼, 사, 오를 가지고 있는데 일, 오를 반드시 갖는데 그럼 이의 오 제곱에서 일, 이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두 개 그냥 지워줄 거야. 빼기 이. 그럼 이의 세제곱. 그래서 팔이 되고 얘를 갖지 않는 집합의 개수 이의 오에서 몇 개 빼야 되겠어? 이, 삼, 사 빼주면 세 개 빼주는 거지? 이의 제곱. 부분집합의 개수 네 개 돼요. 그 다음 일, 삼을 반드시 갖고 사를 갖지 않는 거. 갖고 갖지 않는 거. 상관없어요. 그냥 다 빼주면 돼. 일, 삼, 사. 일, 삼, 사 빼주면 세 개 빼주는 거랑 같지? 이의 오 제곱에서 지수만 세 개 빼주면 이의 제곱. 그래서 네 개입니다. 문제 풀자. 다음에 대하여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기역. 잘 봐. 요거는요. 집합과 원소예요. 집합과 집합이에요. 원소지. 이 안에 원소로 요렇게 생긴 게 있어야지 얘가 돼. 근데 원소에 없잖아. 맞지? 그럼 얘는 안 돼. 니은? 얘는 집합끼리죠. 여기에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 되겠지? 이것부터 가자. 얘의 부분집합 다 써보자. 당연히 한번 불러볼래? 부분집합. 일단은 공집합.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 그리고 영 하나 들어간 거. 그리고 일 하나 들어간 거. 그리고 영, 일. 이렇게 들어간 거 하나랑 영. 하나씩 다 들어갔지? 이젠 두 개씩 넣을 거야. 두 개씩 한번 넣어볼래? 영, 일. 그리고 영이랑 집합 영, 일. 요렇게. 또 두 개. 일이랑 집합 영, 일. 마지막은 세 개 다 들어간 거. 영, 일, 집합 영, 일. 요렇게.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지. 얘도 맞는지 볼까? 이에 하나, 둘, 세 개니까 세 개고. 팔. 맞는 말이죠. 자, 니은은 오엑스. 맞아요. 디귿은요? 아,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요? 얘는 원소랑 집합이죠. 그럼 얘 원소란 말이야. 이 안에 이렇게 생긴 게 있었어야지. 요 모양 그대로가 들어갔어야지 원소라고 할 수 있는데 얘는 집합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X 이렇게 됐으면 맞았겠지. 이렇게 됐었으면 맞았어. 얘는 리을은 집합이라는 거지. 그러면 요거 들어가니까 맞았고. 미음 원소라는 말이죠. 원소 여기 하나 있네. 똑같이 있네. 미음 맞았고. 비읍은요? 집합이네. 이렇게 생긴 거 있죠? 그래서 동그라미 네 개 맞았고. 관현이 유제 삼 번 한번 풀어봐. 자, 두 집합 A는 삼이랑 A 플러스 일, 그리고 B는 오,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이에 대하여 뭐가 뭐에 속하는 거야? 관현아? 집합끼리인데 뭐가 뭐에 속해? A가 속하는 거야? B가 속하는 거야? 어, A가 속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 안에 무조건 뭐는 들어가야 돼? 요거는 무조건 여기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럼 일단 삼은 있어야 된다. 맞지? 그럼 첫 번째 A 마이너스 일이 삼일 때 A는 얼마? 사죠. 그래서 사 해가지고 A 구해보자. A는 이 안에 삼이랑 사 넣어주면 오지. B는 오랑 삼이랑 여기에 사 넣어주면 구. 이렇게 됐어. 일 번? 네, 되네. 두 번째, 얘를 삼이라고 할 때, 이 에이 플러스 일을 삼이라고 할 때, A는 얼마 되면 돼? 일. 자, 그럼 여기에 넣어보자. A는 삼이랑 이, B는 오랑 삼이랑 여기에 넣어주면 영. 그럼 얘 돼, 안 돼? 속하는 거. 안 되지? 아니요. 그래서 얘가 맞네. A는 얼마? 사. 요거 넣어줘야 돼. 그 다음 집합 A에 대하여 삼은 X에 들어가고 칠은 X에 안 들어가고 십은 X에 포함되지 않는 이걸 모두 만족시키는 집합 A의 부분 개수, 부분 집합의 X의 개수. 이의 몇 제곱? 칠 제곱이지. 거기에다가 어 얘는 속하고 안 속하고 안 속하고 상관없이 그냥 세 개는 빼주면 돼. 그러면 이의 네 제곱 총 몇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자, 그리고 두 집합 요거, 요거인데요. X가 얘는 포함하고 얘보다는 작대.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의 몇 제곱일까? 일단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중에서 뭐는 무조건 포함시켜야 돼? 이, 삼은 들어가야 되지. 빼기 이 해주면 돼. 그러면 이의 세제곱이라서 팔. 당연히 유제 팔 번 풀어보세요.